안녕하세요. 다다다 sewing 스튜디오의 다다다티비입니다. 오늘은 이 빨아 쓰는 행주를 이용해서 마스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구하기 힘들어서 제주도에서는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마스크를 만들어서 주민들한테 배포를 하고 있다고 해요. 키친타올이나 빨아 쓰는 행주로 만드는 마스크가 정말 효과가 있는지 혹은 위생적인지는 저도 확실하게는 알 순 없지만 이거를 진짜 만들어서 쓰고 밖에 나가라고 권장해드리는 영상이 아니라 재봉틀은 없지만 간단한 재료를 이용해서 원단이 아니라 키친타올이나 행주로도 만들 수 있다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만들어봤습니다. 이렇게 빨아 쓰는 행주라고 해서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어요. 다른 빨아 쓰는 행주를 사려고 보니까 무늬가 있더라고요. 이거는 아무 프린트된 무늬가 없어서 선택을 해봤어요. 당겼을 때 힘주지 않는 이상 찢어지진 않는 것 같아요. 어, 만들기 좋을 것 같아요. 일반 키친타올로 하니까 찢어지더라고요. 이것도 다이소에서 샀는데요. 길이가 약 오 미터 되는 둥근 고무줄이고 저희는 마스크 하나당 대략 오십 센티미터의 고무줄을 사용할 거예요. 그래서 열 개 정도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. 열 개를 만들 경우에 하나당 백 원이 될 것 같아요. 만들기에는 부담 없는 가격 같아요. 이 노란 고무줄보다 예뻐서 얘를 사용할 거예요. 만들기 영상 시작해 볼게요. 오돌토돌 벌집 모양이 있는 게 겉면으로 쓰일 거고 조금 들어간 면을 안쪽으로 쓸 거예요. 이렇게 가로 세로 삼십 센티미터인데요. 저는 사이즈가 커서 옆에 부분을 오 센티미터를 자를 거예요. 이렇게 자른 다음에 우선 안쪽이 보이게 이렇게 펼쳐주시고요. 펼친 상태에서 밑에 부분을 일 점 오 센티미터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으셨으면 이 상태에서 다시 끝에 잘 맞추어서 위에 부분도 접어줍니다. 접은 상태에서 펼치시고요. 이 접힌 부분 위에 빵끈이나 전선 타이 같은 거 요거를 붙일 거예요. 붙이실 때는 글루건으로 살짝 이 부분에 끈을 붙이시고요. 그 다음에 밑에 부분 일 점 오 센티미터 접은 부분에도 글루건으로 쭉 붙이신 다음에 이렇게 빵끈을 붙일 거예요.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옆에 부분에 아주 살짝 글루건을 바르신 상태로 다시 이렇게 반을 접어줍니다. 그리고 바닥 부분에도 다시 한번 글루건을 붙여요. 이 부분 다 막혀 있을 거예요. 너무 꼼꼼하게 하실 필요는 없고요. 일 점 오 센티미터가 위로 올라간 부분이 뒷부분이 되는 거예요. 이 상태에서 하나, 둘, 셋, 삼 등분으로 나눠줄 거예요. 이렇게 한번 접고 또 한번 접고 지금 다시 펼치시고요. 이 상태에서 뒤집어 주세요. 보이기 쉽게 제가 펜으로 한번 그어볼게요.
이렇게 파란 선 끝에 부분이 위에 부분이랑 이렇게 만나도록 맞추실 거고요. 이 상태에서 또 한번 글루건으로 붙여주세요. 반대편도 위에 부분이 입체적으로 튀어나와야 되니까 밑으로 이렇게 만나게끔 접어주세요. 접으신 다음에 또 한번 글루건으로 붙여주시면 되세요. 붙이시면 뒤에 부분은 이렇게 서로 만나게끔 이런 모양이 됩니다. 반대쪽도 동일하게 해주실게요. 뒤에 부분이 이렇게 움직이니까 뒤에 부분도 한번 살짝살짝 글루건으로 붙여주세요. 짠! 이런 모양이 돼요. 그 다음에 뒤집어서 고무줄을 끼울 거예요. 고무줄은 본인의 얼굴에 맞는 길이로 자르시면 되는데요. 저는 이십이 센티미터로 자를 거예요. 이렇게 잘랐으면은 매듭을 두 번 묶어주세요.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 주시고요. 매듭 지은 걸 반으로 접었을 때 대략 구 점 오 센티미터의 길이가 나와요. 뒤집은 상태에서 양쪽 끝을 일 점 오 센티미터로 접을 거예요. 접은 상태에서 살짝 끝을 양쪽으로 벌릴 거예요. 접은 쪽 끝으로 키친타올이 조금씩 밖으로 나와 있고요. 다시 펼쳐서 이 매듭이 있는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안 보이게끔 놓으실 거고요. 끝에 부분을 글루건으로 한번 고정을 시킨 다음에 아까 자른 끝부분에 글루건을 붙여서 꾹꾹 붙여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. 다 붙였으면은 이렇게 벌려주시면 완성이에요. 아까 여기 빵 끈을 넣었기 때문에 코 있는 부분이랑 밑에 턱 있는 부분이 잘 구부러지고요. 앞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마스크를 한번 착용해 볼게요. 여기 주름 있는데 이렇게 살짝 벌리시고요. 구부려서 얼굴에 맞게 쓸 거예요. 이렇게 놓고 이렇게 코에 맞게끔 놓고 턱도 이렇게 밑에를 잘 맞춰주세요. 이거 만드느라 엄청 연습해봤거든요. 여러 개 만들어봤는데 이 모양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뭐 흰 색깔 끈도 마음에 들고 <laughs> 고무줄이 짱짱해서 나중에 버릴 때 아까우면은 고무줄만 빼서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겹이어서 나름 도톰해요. 가족들한테 보여주니까 자연스럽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집 앞에 나갈 때 정도는 <laughs> 괜찮을 것 같아요. 재봉틀 없이도 쉽게 마스크를 만들어 봤고요. 궁금하시거나 만들고 싶은 아이템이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 많이 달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 구독 눌러주세요. 안녕.